자, 시작하자. 지금 향로 없이 사냥한 지 이틀째거든요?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 어? 향로 없이 사냥한 지 이틀째란 말이야? 5강을 질렀는데 6이 떴어. 근데 7이 안 떴어. 의미가 없잖아. 그래서 또 샀어. 질렀어. 터졌어. 샀어. 다이아가 없었어. 팔았어. 샀어. 팔고 샀어. 사고 또 팔고 사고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사고 해서 지금 이틀째 향로 없이 사냥 중입니다. 우리 이성적으로 생각해보자. <clears throat> 향로 5강을 띄우는데 880 곱하기 16개니까 14,000. 이게 더 싸. 뭐 7강? 7향로 저걸 깎아줄까? 안 깎아줄 것 같은데? 그리고 저기 거래소에 올려놓으신 분이 게임을 보고 있을까? 그리고 7강이면 지금 메모리 없어서 그렇지 있는 걸로 충분히 띄울 수 있을 것 같은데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0개? 방법이 없나? 우선 다이아를 좀 버려보자. 다이아를 버려보고 <clears throat> 다이아를 좀 버려볼게요. 그 다음에 보험으로 5강을 하나 사. 그렇지? 다이아를 버린다는 소리가 자연스럽게 나오네. 지금 한 4, 50개째 지르고 있는 것 같아요. 우선 1강을 질러. 원래 향로는 2강이 안 떠. 2강만 띄우면 된다. 어떻게든. 간다. 2강도 뭔가 무서워요. 아, 2강도 뭔가 무섭다. 아, 아, 요번에 붙어야 돼. 아, 잠깐만, 이거 두 개가 붙어야 돼. 그래야지 본전인데? 어? 뭐야, 이거 2강이 이상해요, 형들. 진짜 2강 띄우는 제일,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것 같아. 아, 나 제발 얘네 진짜, 제발 공정거래위원회 한 번만 제발. 전수조사, 전수조사 한 번만요. 내가 오늘 갱물 떠놓고 맨날 맨날 고사 지낸다, 내가 진짜로. 이게 말이 되나? 타임! 타임. 자, 우선 본전까지 온 것 같은데? 근데 8향로 아니면 9향로 아니면 의미 없는데.
우선 본전 이상 뽑은 것 같은데? 야, 잘 생각하자. 잘 생각해. 사실 이거 두 개 팔고 3만 다이아 보태면 8향로를 사. 왔다. 간다. 거래소에 향로가 없다. 다이아가 없는데? 다른 향로를 쓰고 싶지 않은데? 뭐 이렇게 다 터지냐? 향로가 없잖아. 방송 킨지 16분 됐다고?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다 했는데요, 오늘 방송? 오늘 방송 다 했는데요? 자, 오늘 부트캠프 방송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부트캠프 방송할게요. 이야, 막 쏟아진다 봐요. 사람들이 막 쏟아져. 이야, 우와, 오라 오라이 오라 오라 오라이 오라 오라이. 이야, 이야, 뛰어내리는 거 봐. 이야, 장관이다잉. 이야, 이야, 뭐야? 누가 커튼 널어놨어. <laughs> 야, 누가 커튼 널어놨다. <laughs> 우와. <laughs> 아, 요런 느낌이구나. 야, 근데 이렇게 보니까 뭔가 캐릭터 그냥 오려서 붙여놓은 것 같다.
우와. 야, 이거 다 쓸려 나갔어, 저쪽. 싸광 다이. 초기화 되겠다, 이제. 오, 이거 맞으면 마팅 가는 거 아니야? 야, 스킬 한 대 맞을 때마다 맛이 간다, 이거. 우와. 반원? 회복 불가도 건다야. 최후의 저항이랑 주월 다 터짐. 붙으면 피단다. 이렇게. 나 죽냐, 이거? 이거 바짝 붙으면 죽어. 이거 바짝 붙으면 죽는다고. 돌진기도 쓴다, 보스가. 부채꼴. 어글 넘어갔다. 약간 근데 보스 생긴 거 그 원펀맨의 그 심해왕 닮지 않았어요? 그쵸? 원펀맨 심해왕 닮았어. 판검이 형 10강 튀었다고? 참꼬리 이기고 밀고 들어왔나 보다, 팀박을. <clears throat> 우리 쌍검 한 명 있었으면은, 쌍검 전스 한 명 있었으면은 진짜 쉽게 밀었겠다. <clears throat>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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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갔다. 오늘 살긴 했거든. 살기만 했어. 살기만 했어. 좆된 것 같아. <laughs> 이거 에픽 보스는 사실 잡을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쳐가지고 사람들 불러내고 그래서 적 죽이고 요게 주 목적이었나봐. 어차피 보스 제가 봤을 때 못 잡을 것 같거든요, 저거. 너프를 먹거나 새로운 spec up이 생기거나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제가 봤을 때 보스 때려줘도 못 죽일 것 같아. 5차 전직이 나오거나. 보스 소멸됐다. 보스 끝났네요. 자, 메로나 구경하러 가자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적분들도 고생 많으셨어요. 메로나를 먹어? 메로나를 먹어? 따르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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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짝 쿵짝짝 따라리리레레 어? 엣, 어, 엣. 와, 진짜야. 매물이 없어. 얼마에 팔아야 되냐? 이야, 메로나 얼마에 팔아야 되지? 6만? 이제 8강, 9강 노려서 명중이랑 이거 노리는 사람들은 메로 검은 안 쓰지. 한손검 누가 해. 그냥 러쉬를 한번 해볼까? 우리 축주문서 축대이 하나 있지 않나? 야, 축주문서가 없네. 어? 야, 얼른도 먹었다, 야. <laughs> 야, 본섭보다 이 캐릭이 더 다이아를 더 잘 번다. 가자. 야, 이건 레이스지. 갑니다. 간다. 한 방이지. 뭐 있나요, 근데? 7에서 깡축. 8 뜨면 8 뜨는 대로 팔고, 터지면 아쉽고, 9 뜨면 논하는 거고. 아니요, 7에서 기본 강화, 최대, 기본 강화 최대치에서 한 번만 돼요. 갑니다. 공지 떴냐? 공지 뜸? 갑니다. 3, 2, 1. 대성공.
그는 좋은 무기였다.
꺼져!